아, 근데 이 앞에서 골랐는데 왜 거기로 나오지? 아, 그러니까 아, 저기
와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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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제. 와, 감사합니다. 오, 조심, 조심하세요, 조심. 와.
축하합니다.
어, 느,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. 와, 진짜, 진짜 덕분이에요.
대박이에요. 대박! 완전!
진짜 덕분이에요. 감사합니다.
오늘 너무 이뻤어요.
어, 택시비는 뭐예요? 택시, 택시비 달라고요?
삼겹살 언제 먹어요? 명단 드리고 갈게요.
그러게. 저 어떻게?
응원 열심히 했는데.
아, 그러니까요. 아니, 저, 아, 삼겹살 어떻게 해야 되나?
여기 명단 드리고 갈게요. 삼겹살 사주세요. 지금 가요, 지금.
저 안 되면 이거 아, 또 그렇게 아, 그럼 저기 뭐 식당 어디 잡을 뭐
저녁도 못 먹었어요. 배고파요. 아, 배고파. 아, 말씀하셔서 감사해요.
어디 만약에 진짜 잡을 수만 있다면 잡으시면 제가 거기
저기 국밥진요.
아, 그냥 보내드리지.
뭐라도 상관없어요.
아니 뭐 카드라도 이렇게 남겨서 진짜 마음
일 등 제조기.
아유 진짜 아니 소감이요?
네. 아, 너무 축하드려요. 일 등 소감. 우리 선샤인 최고예요.
알고 그랬으면 제가 조, 소감 준비를 했을 텐데 진짜.
완전. 네.
근데 진짜 어 진짜
진짜 오늘 너무 멋있죠, 선샤인들.
진짜 멋있어.
진짜 최고세요.
드라마틱해요, 우리 막.
아니 저는 가만 진짜 아예 보지도 않다가 막 사십구 퍼센트래.
대역전극. 음.
그래서 뭐가 사십구 퍼센트예요? 그게 올라가는 게 보이고 그 다음에 육십 몇 프로가 야, 이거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는데 <laughs> 그렇게 됐는데 아 그게 참 그게 또 있구나.
네.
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.
그 안에서 열심히 열심히 했어요.
아 그래서 저도 막 이렇게 열심히 투표하신 그걸 알고 저도 막 그래서 스토리도 올리고 그 오팔에도 썼던 게 아니까.
방송 보면서 했어요. 투표하셨어요? 진짜요? 어,
그러니까 근데, 근데 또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. 근데 저는 그런 거 막 이렇게 권유하는 게 제 성격은 아닌 것 같아요. 근데, 근데 그냥 너무 감사드리고.
맞아요, 네. 네, 투표하셨어요?
저요?
해주시면 결과가
저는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다 하라 그랬어요. 그러니까 오히려 처음으로 이제 거의 대기실에 있는데 빨리 스타플래닛 빨리 깔아.
맞아요, 맞아요.
그 했는데 해줘가지고
네.
아까 저는 신성님 잠깐 뵀거든요.
덕분입니다, 진짜. 네.
밖에서요. 근데 태진님이 일 등 할 거라고 얘기를 언지를 주시더라고요.
아, 진짜 안에서는 그런 얘기는 전혀 안 오갔고 오히려 거의 들어갔을 때 그냥 할 거야 이러면서 그런 거 괜히 아, 느낌이 좀 이상했어요.
오늘 느낌이 좋았어요. 맞아요. 네. 필이 좋았어요. 필이. 딱 느낌이 왔어요.
아, 중 그리고 또 이모 할머니가 바로 그 다음에 하시고 그러니까 그게
필이 왔어요, 진짜. 어, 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
저 처음이거든요. 그 저 다음에 제가 나가는데 이모 할머니가 대기하고 계시니까 네, 너무 좋았어요.
음. 백만송이 죽였어요, 오늘.
어우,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저, 저 옆에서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.
와, 눈물 나더라고요.
눈물 났어요.
네, 아, 오늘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
멋있어요.
오늘 최고였어요. 최고, 최고, 최고. 항상 최고. 항상 오늘이 최고. 네.
이제 더 이상 하지 마세요, 이거. 더 이상 하지 마세요.
아니에요.
아유, 너무 감사해요.
쌤 영광입니다.
진짜 명예전당이 뭐예요?
우리 노래 해줄까요? 축하합니다.
오주 연속.
오 주 연속.
아, 연속으로?
연속 일 위.
네.
엄청 어려워요. 만들어 드릴게요.
아니야, 그거는 하지 마. 아, 나는 진짜
트로피가 잘 어울려요.
저는 <laughs> 트로피 그거 은근 무겁더라고요. 근데 사, 사, 사진 찍고 돌려줬어요.
어, 아까 눈 부셔가지고 막 앞에서.
근데 그거, 그거 각인을 해준대요.
아, 왜? 아.
그래서 나중에 그 각인된 걸로 제가 인증을 할 테니까.
아, 네.
진짜 덕분입니다.
축하드려요.
진짜 감사해요.
얼른 들어가시고.
감사해요. 감사해요.
네.
감기 조심하세요.
감사해요. 감사해요.
가요, 가요.
최고! 최고!
가요, 가요. 어, 네, 어, 아침. 아침, 네. 가요, 가요, 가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기 조심하세요.
감기 조심하세요. 갈게요. 가세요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 가요, 가요.
안녕.
조심히 가세요. 가요.
오늘 옷 너무 예뻐요.
안녕.
희재 조심해서 가. 희재 안녕. 어머, 안녕하세요.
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어, 라이브 수고하셨습니다.
라이브
누구야?
양지은.
수고하셨습니다.
감기 조심하세요.
어?
너무 아쉽다.
어.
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들 같다.
막으면 안 돼요.
이쪽으로 가게 길을 터주세요. 해주세요. 길 터주세요.
양쪽으로, 양쪽으로, 양쪽으로.
됐거든.
아니, 양쪽으로 길을 터줘.
진짜. 들어가라, 들어가라.
해주고.
어차피 절로 들어갈 거야. 자, 들어가서
양쪽으로
일단 가, 일단 가, 차 타요. 차 타, 차 타.
타, 타, 타. 초. 아, 초. 추운 게.
오늘 출연진들이 많아서.
목요일에 봬요. 조심히 들어가요.
나 아쉬워가지고 광양까지 못 갈 것 같아.
아,
오늘 너무 많이 못 봤어.
최고 최고.
진짜. 아쉬, 너무 아쉬웠어. 어, 아쉬웠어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요.
네, 처음 만나네요. 이름이 뭐예요? 지수요? 윤지수. 반가워요. 네, 어휴, 손 찬 거 봐. 아이고, 얼른 얼른 들어가. 나는 들어갔다가 또, 또 뭐 만날 사람도 있고 그래가지고, 네, 뒤에 일이 있어요. 또 되죠. 얼른 들어가요. 어, 감기 걸리지 말고. 네, 기다려서 고마워요. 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. 가요. 네, 네.
안녕히 가세요.
조심히.
너무 멋있었습니다.
어.
왜 혼자?
수고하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어, 쓰레기 조심하세요.
예, 예.
감사합니다. 어, 왜요?
맞아요.
어, 그래.
수찬님.
아, 시청님이요?
아, 아, 안녕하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 누구 누구요? 아, 아, 지연, 아, 박지연. 아, 지연이 뭐 녹화했다고 해서 갔어요 먼저.
어? 진짜요?
녹화가 아니라 그 비공개 약간 그 뭐야 그, 비, 그 아, 그런 공개 녹화가 아니고 그냥 뭐 더 추가 촬영 뭐 다른 거 뭐 인터뷰인가 그런 거 있어가지고 그래서 혹시라도 아까 찾으시길래 팬분들이 네.
진짜요?
하여튼 바빠가지고 가는 거니까 좋은 거죠 뭐.
잠깐 짧게 찍어야 되는 건데 그거 있다고 갔어.
저 혹시 손태진님은 나오셨나요?
안 나오셨어요. 아마 일 위 하셔가지고 뭐 천천히 나오시지 않을까 싶어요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좀만 기다리시면 될 겁니다. 아마.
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날씨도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네.
잘 봤어요. 감사합니다. 잘 봤어요. 여기 여기 여기.
제일 뒤에 계셨는데 아까. 제일 뒤에.
아니. 어?
수고하셨습니다.
아니 아까 그 내린 자리라고 하셨는데 내린 자리라고 하셨어요.
아까 여기 있었는데.
네. 얼른 전화해주세요.
여기.